사람들, 내 주변의 사람들도 이렇게 요동을 친다고.
음.
그러니까 내 밑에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내가 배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믿었던 사람이 다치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계속 요동을 치는데 이분 정신 차려야 돼요. 오십구 세까지 그런 바람이 불어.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또 한 번의 사주를 드려볼 건데 정말 블라인드 테스트로 한번 느껴지는 기운대로 한번 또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천구백칠십이 년.
네. 이분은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분이 삼재가 들어왔거든.
네. 음. 네.
어, 금전적으로는 나쁘지는 않은데 삼재가 들어오면서 이분이 큰 흐름, 대운, 사람들이 말하는 대운 오십 세부터 금전의 손실수가 있어라.
음. 음.
금전이 밀려나가고 내가 미친 짓을 하는 수가 들어와 있네.
음.
이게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도 사고수가 들어와 있고, 작년 계묘년에도 돈 갖고 문제가 되는 게 들어와 있고, 올해는 본인은 지쳐서 쉬고 싶은 게 남들이 볼 때는 미친 짓 하는 게 들어와 있고, 내년에는 역시나 관재수, 사고수 같은 게 또 들어오는데 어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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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이 지금 계속 이게, 이게 관재가 있을 수 있고 사고가 있을 수 있고 주변이 시끄러울 수 있고 내가 믿었던 기둥이 깨질 수 있고 이런 수로 가고 있는데, 그러면 자기가 미친 짓을 한다든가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미치게 한다든가 이런 수들이 계속 불거져 있는데 어쩌지?
아. 아.
이분이?
아, 그래요?
네.
올해 수준은 좀 어떤, 올해 수준이 그럼 지금 현 상황은 좀 어때 보여요?
응? 올해는 아까 말했잖아. 이렇게 사람들이 얌전하던 사람도 미친 짓을 하는 끼가 나올 때가 있어.
음. <laughs> 네.
어, 이분이 올해도 우리나라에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외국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이에요.
어.
이분도 타지타국으로 많이 배 타고 돌아다녀야 되지 가만히 우리나라에 있을 뿐이 아니고, 정확히 우리나라보다 중국 쪽하고 더 잘 맞는 사람이다라고 나와.
네. 음.
나는 이분이 우리나라보다 중국 쪽하고 더 잘 맞고 중국에 갔을 때 인성이 바르게 되지, 우리나라에 있으면 그 끼가 나와.
음. 음.
그 끼로 먹고 사는 사람은 맞을 거야. 왜냐면 주변에 사람이 막 득실거려.
음. 음.
사람이 굉장히 많아.
네.
인덕도 있어요. 이분은 인덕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음.
자기가 잘나서다기보다 인덕이 있기 때문에 잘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음. 음.
근데 내가 어, 어떻게 설명하냐면 태풍 같아. 내가 다, 내가 내 거를 까먹을 수 있는 수를 갖고 있어.
음.
근데 그 대운이 어, 오십 세부터 시작해. 그게 이민년부터야.
음.
보면 이민년부터 솔직히 연운으로도 안 좋았는데 그 대운부터가 금전의 손실수가 나올 수 있고 여자 찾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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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자를 찾을 것 같다?
이분은 결혼 안 했어야지 맞거든요.
어, 결혼 안 하셨어요. 예.
어, 결혼을 안 했어야지 맞는데 이제 자기도 여자 찾을 것 같은데 그게 끼가 잘못 나올 것 같은데
네. 그럼 그 여자를 찾는다는 게 결혼 상대를 찾는다는 거예요? 아니면 뭐 다른 의미로 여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다른 의미로.
아, 그냥 같이 뭐 놀,
이분이 결혼할 생각이 있었으면 못할 발자는 아닌데 결혼 생각이 그렇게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음주가무, 정확히 말하면 어, 주색잡기, 음주가무 이렇게 올해 수가 좀 그래요.
음. 아, 아, 주색. 아, 음, 음,
올해 수가 이분은 삼재 중에도 악삼재에 속하시고 작년에, 작년에도 관재수 있었을 건데 재작년에도 있고
네. 맞아요. 계속 있어요. 네.
내년에도 있는데 이분이 내년까지도 그렇게 운이 좋지가 않은데 어, 그리고 내가 데리고 있는 사람들, 내 주변의 사람들도 이렇게 요동을 친다고.
어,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내 밑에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내가 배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믿었던 사람이 다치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계속 요동을 치는데 이분 정신 차려야 돼요. 오십구 세까지 그런 바람이 불어.
음,
정신 못 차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정신 차려야 된다. 알겠.
아, 이렇게 말해도 되는 분이야?
아, 그럼요, 선생님. 뭐.
이분 지금 수가 나쁘다 이렇게 말해줄게요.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 좀 더 정신을 차려야 된다.
음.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